영덕산림조합 비리 의혹 연속 보도 마지막 순서입니다. 조합은 재선충 방제비 등을 빼돌려 해외 포상휴가를 떠나는 등 돈잔치를 벌인 거로 드러났습니다. 국가 산림사업 예산 집행에 대한 대대적인 수사가 불가피해 보입니다. 문다애 기자입니다.
영덕군 산림조합 직원들이 독일 유명 관광지에서 찍은 사진. 이천십팔 년 조합이 보내준 포상휴가로 열흘간 유럽 사 개국을 다녀왔습니다. 비즈니스 항공권 등 경비만 사천만 원을 썼습니다.
놀러 간 겁니다. 차 렌트해 가지고 유명 관광지 한번 돌면서 맛있는 것도 먹고.
이렇게 조합 직원들이 지난 칠 년간 매년 포상휴가로 쓴 돈은 수억 원. 경비는 재선충 방제비, 사방사업 장비 대여료 등을 부풀려 결제한 뒤 돈을 돌려받는 이른바 깡 수법으로 모았습니다.
장비를 썼다 그래가지고 뭐 사천만 원씩 횡령하고 허위로 인건비를 해가지고 또 뭐 삼, 사천만 원씩 해먹고.
돈은 서류상 기록이 곤란한 유흥비, 접대비로도 쓰였습니다.
감독관 있으면 접대비도 쓰고 조합장들 어디 외상 같은 거 많이 했었을 때 또 갚고.
하지만 정부 지자체 감사에서 해당 사안이 적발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.
외부 전문가를 참여시켜 감시와 견제 장치를 강화할 필요가 있습니다. 나눠먹기 사업이 되지 않도록 제도적 틀을 근본적으로 개선하는 것이.
영덕경찰이 최근 횡령 혐의로 영덕 산림조합 직원 두 명을 송치한 가운데 산림사업비를 둘러싼 조직적 비위에 대한 대규모 수사가 불가피하다는 지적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문다혜입니다.